예. 어, 복음에 끌려서 살고 복음을 충만히 누리고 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실은 복음이 가고 복음이 영향력이 됩니다. 우리가 그분의 편지고 그분의 빛이고 그분의 소금이고 그분의 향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이것이 이론이 아니고 우리 안에 들어오신 주님이 그 일을 하고 계세요.
음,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을 내가 그렇게 누리면 내가 그렇게 되어버려요.
음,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있는데 내가 실제 그 상황을 내 안에서 누리지 못하면 그냥 그 사실은 주님에 갇혀있고 기쁨 속에 갇혀있고, 근데 여기와 여기만 사역을 할 뿐이죠. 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성화 작업이 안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의 고린도 후서 삶을 볼 때 고린도 그 문제 많은 성도들을 편지라고 얘기했거든요. 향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와중에도 그 속에 뭔가가 있었고 사도의 눈에는 그것만 보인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소극적이고 답답한 거는 다 회개하고 정말 좋은 거 보고 예수께서 항상 역사하시는 걸 서로 감상하면서 찬미하고 회개하고 그분을 많이 누리다 보면 안에서 뭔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멘.
어, 저는 특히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항상 이런 것을 평생 훈련을 하게 됩니다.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찬송을 처음에 들었을 때 그냥 가슴이 확 미어지더라고요. 처음 들었을 때, 아주 어릴 때죠. 평생 이 찬송을 부르게 되죠. 여전히 우리는
시작합니다.
죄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이고 항상 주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찬송을 항상 좋아합니다.
시작됩니다.
시작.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땀방울은 피로 변했네.
하나님을 거역한 나를 위하여 순종의 손에 피를 흘려 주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처럼 온다. 빌라도의 뜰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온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죄로 나를 쓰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처럼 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그 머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처럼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영광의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면류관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 주의 사랑 짓고 가셨다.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쳐온다.
아멘.